위기 상황에서 시편 11편 1절에서 7절 말씀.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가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들이 활을 당기고 하슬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쓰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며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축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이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위기 상황에서 무엇을 의지하는지를 통해 신앙을 볼 수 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이 의지하는 대상과 사람들이 의지하는 대상을 의문문으로 대조해 서술하고 있다. 그는 여호와를 자신의 피난처로 삼는 반면에 사람들은 산을 피난처로 삼습니다. 악인들에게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두운 데서 활을 당기며 시편 기자를 쓰려고 합니다. 만일 터가 무너진다면 의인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라며 하나님께 탄식합니다. 터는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기본 질서를 나타냅니다. 만일 하나님의 질서가 무너진다면 의인이 세상에서 무엇을 믿고 살아갈 수 있겠느냐는 탄식입니다. 공의를 질서를 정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은 하나님께 피하는 의인을 기억하시고 구원하십니다.
위기 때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 성전 보좌에 앉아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시며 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굽어보시고 통축하시고 인생을 감찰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불의한 일에 무관심하지 않으시며 의인을 갈아내시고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불과 유황의 바람을 타고서 악인을 모두 불태워버리게 하십니다. 이것이 악인의 마실 묵의 소득입니다. 하나님은 어려우셔서 어려운 일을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정직한 자는 하나님 얼굴을 뵙는 영광을 누릴 것입니다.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떠한 삶을 살지 결단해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주위를 둘러보는 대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방향을 결정하기를 바라십니다. 위기 때 하나님께 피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고 성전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일하시고 계심을 4절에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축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왕상 8장 13절에는 주께서는 영원히 계실 처소로서 있다. 역대하 6장 2절에서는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서 있다. 하박국 2장 20절에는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출애굽기 25장 8절도 내가 그들 중에 갈 성소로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대하 16장 9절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잠언서 15장 3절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니라. 계시록 4장 5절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계시록 5장 6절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고통의 환난이 밀려올 때마다 세상의 충고와 해결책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하소서. 오직 의로우신 하나님께 피하며 주님의 얼굴만을 구하게 하소서. 주님이 미워하시는 것을 미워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하며 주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게 하소서. 찬송 새 찬송가 70장 피난처 있으니 경배와 찬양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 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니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가사만 올려드립니다. 나레이션 차에스더 목사. 구독, 좋아요, 알람으로 복음 선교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